계룡시는 이십일 오후 계룡도서관에서 이천이십삼 계룡도서관 상주 작가 지원사업 결과 발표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응우 계룡시장을 비롯해 이청환 계룡시의회 부의장, 신동원 최국락 계룡시의원, 박용숙 계룡도서관 관장, 시민, 시낭송회 회원 오십여 명 등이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충청남도에서 유일하게 공모사업에 선정된 계룡도서관은 지난 사월부터 상주 작가인 박주용 시인과 함께 육 개월에 걸쳐 시작 이반이다, 낙랑 시 읊세, mail 논술, mail 시작 시시 콜콜한 하루 등 네 개의 프로그램을 제작 운영했습니다. 또한 이날 발표회에서는 수강생이 쓴 시 계룡구경가 시낭송을 비롯해 수강생 작품을 모아 출간한 시집 민낯을 만나는 시간, 도서관 상주 작가인 박주용 시인의 시집 복숭아뼈는 늘 붉을 줄만 알았다, 수강생인 현순애 시인의 시집 붉은 광장이 소란하다의 출판 기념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한 시민은 평소 문학작품을 창작하고 싶었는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속 갈증을 풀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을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정말 그 상주 작가 지원 사업 어, 발표회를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어, 축하드리고 어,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협치를 통해서 이런 지원 사업이 지속적으로 우리 충남을 대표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큰 사업으로 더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행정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한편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지원하고 계룡도서관이 주최한 도서관 상주 작가 지원사업은 전국의 공공도서관의 문인이 상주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지역 문학 수요 창출에 이바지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